안녕하십니까, 왕꽃도령입니다. 오늘은 어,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어, 토끼띠들이 어떤 또 운세가 있는지를 또 알아보겠습니다. 토끼띠는 을묘생이 있습니다. 칠십오 년생이죠. 사십팔 세. 그리고 정묘생이 있어요. 팔십칠 년 삼십육 세, 이십칠 년 구십육 세의 정묘생이 있고요. 기묘생으로는 구십구 년 이십사 세죠. 그리고 삼십구 년 팔십사 세인 분들이 기묘생이고요. 신묘생으로는 이천십일 년, 어, 십이 세, 그리고 오십이 년 칠십이 세의 신묘생이 있습니다. 그리고 계묘생으로는 육십삼 년 육십 세죠. 네, 그 분들이 계시고요. 어, 토끼띠들은 시월과 십일월 달에 팔패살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일월 달에 망신살이 있어요. 지금도 모든 매사에, 모든 매사에 조심을 좀 하셔야 되는 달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일월 달이 망신살이긴 하지만 양력으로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달까지는 조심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어, 토끼띠는 개띠와 육합이고요. 그리고 돼지띠, 양띠와 삼합입니다. 원숭이띠와는 원진살이고요. 닭띠하고는 충이고요. 근데 이 닭띠하고의 충이 굉장히 좀 안 좋은 거예요. 사주에는 원수충이라고 해서 제일 꺼리는 충입니다. 그래서 연인이라든지 또는 어떤 같은 사업을 하신다거나 동업을 하신다고 할 때는 조금, 어, 생각을 좀 많이 해보셔야 되는 그런 띠기도 하죠. 말띠와는 파가 되고요. 용띠와는 해가 됩니다. 근데 말띠와는 해가, 이 파가 되는 게, 파는 사실은 나쁜 게 아니에요. 어찌 보면은 잘못된 부분을 정리를 해가, 정리를 해가지고 다듬어 간다는 그런 뜻이거든요. 사주에서는 파괴한다는 뜻은 새로운 발전과 건설을 위해서 잘못된 것을 수정한다고 할 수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말띠하고 파는 너무, 파 자체를 너무 그렇게 나쁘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여튼 닭띠와의 충, 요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 학생들은, 어, 학생들과 공무원 공부를 하시는 이 분들은 책상을 서북 방향으로 놔두고 공부를 하시면은 집중이 잘 되고요. 잠자는 방향으로는 동쪽이고요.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주무시면은 아침이 많이 맑아지고 좀 상쾌한 그런 아침을 막을 수, 받, 맞을 수 있다 그러네요.
우리 토끼띠들은 마음이 유순해 가지고 계획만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 마음과 몸이 항상 바빠요. 일만 벌리고는 끝까지 밀고 나가는 인내력이 좀 부족합니다. 그래서 권태로움을 빨리 느낄 수도 있어요. 사치를 좋아한다고 하는데 이건 또 사람마다 다르고요. 바람기가 많다 하는데 이것도 사람마다 다르고 큰 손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. 이걸로 인해 가지고 부모 유산을 탕진을 하고 실패할 수 있는 확률도 많고요. 우리 토끼띠들은 부부궁에 액이 또 많아요. 그래서 술과 노름으로 인해 가지고 탕진할 수도 있어요. 이럴 때는 절에 가셔가지고 부처님 전화에다가 많은 백팔배를 하시면서 많은 기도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토끼띠들은 이 건강으로는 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뭐냐면 간, 쓸개, 근육, 담, 그리고 손가락, 발가락, 뭐 골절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잘려 나간다든지 이런 거 갖다가 좀 많이 신경 써야 될 부분이에요. 그리고 간이 안 좋다 그러기 때문에 이 음주, 많은 음주는 조금 많이 몸에 무리가 가게 돼 있으니까 꼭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. 특히나 우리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올해 아마도 이 간, 쓸개 이쪽으로 많이 좀 검진을 한번 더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직업은, 토끼띠는 모든 직업에 잘 많이 적합되는 것 같아요. 하지만 내가 뭘 하고 싶어 하는 건지 또는 어떤 걸 전문 분야를 조금 더 확고하게 딱 정해 가지고 밀고 나가야지만 잘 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러니까 조금 적극성이 좀 필요해요. 막 적극적으로 좀 뭔가 하고 싶어 하는, 그러면 어떤 분야든 간에 다 그냥 잘 어울리는 부분이 토끼띠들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토끼띠들은 대체적으로 무난합니다. 하지만 어떤 분들은 더 좋은 분도 계세요. 이거는 제가 누구누가 좋습니다라고 말을 못하겠지만 그래도 사람마다 좀 다른 부분이 있어 가지고 제가 말을 못하지만 여튼 어떤 분들은 이게 대박인 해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. 하지만 계묘생이신 육십삼 년 육십 세 되시는 계묘생들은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. 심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아니면 사고라든지. 그래서 이런 분들은 조금 우리 같은 무당들하고 어떤 좀 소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
그래서 토끼띠들은 임인년에는 대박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분명히 좋은 일은 많이 생길 것 같다가 이 왕꽃도령이 드리고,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. 어, 다음에는, 다음 시간에는 양띠에 대해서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